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처음 저희 라디오가 시작하는데요. 어, 일단 저희는 NA NP라고 No Alcohol No Pain 팀 리더라고 합니다. 이렇게 라디오를 통해서, 어, 음주 문화를 절주 문화로 바뀌어가는데 한번 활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아시나요? 그 음주로 인한 사회 경제적 비용 손실액이 작년 기준 구조 사천오백이십사억 원이라고 하네요. 구조, 구조, 네. 어, 이뿐만 아니라 교통사고가 아니라도, 어, 매일 음주로 인해서 열세 명이 사망한다고 합니다. 네. 특히 그 기억에 남는 사건이 하나 있는데요. 작년 사건이었죠. 작년 구월에 군 전역을 앞둔 그 꿈 많은 청년인 사 개월을 앞둔 그 꿈 많은 청년 고 윤창호 씨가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팔일 퍼센트, 어, 즉 음전, 음주운전 취소 수준인 그 상태였던 만취 운전자가 휴가를 나온 그 윤창호 씨를 치이게 만들었습니다. 안타깝게도 병원으로 이송된 후, 어, 생명에 지장이 가서 결국엔 죽음에 이르렀습니다. 네. 정말 이 음주운전으로 인해서 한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 버리게 되었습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특히 음주운전을 가볍게 여기는 우리 사회, 우리나라 사회, 이런 사회적 풍조가 희생자를 만들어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한국건강개발증진원에서는 우리 사회 발전의 큰 장애물이 이 음주 가무, 지나친 음주량, 음주 관대한 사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단체도 이러한 음주의 심각한 폐해를 다른 분들과 한번, 어, 고민해보고 나눠보고자 네, 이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 나름 쉽지가 않죠. 이런 활동을 한다는 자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서포터즈는 어, 대구 경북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어, 지역사회와 지역 캠퍼스에서 이제 시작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캠페인 활동을 연 삼 회 정도 계획 중에 있고 하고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저희는 이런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이런 사실을 알리고 있는 거죠. 네, 저도 사실 대학에 있으면서 어, 이게 좀 심각한 문제구나라고 느꼈습니다. 대학 행사에서 어, 모든 게 다 술로 시작하고 술로 끝나기 때문에 무슨 행사면 다 이제 술이 다 되는 게 아닙니까? 네, 술로 시작해서 다 술로 끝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뭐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다른 친구들과 같이 함께 이제 뭐 클린 캠퍼스 만들어 보자라는 의미, 또 제가 작년에 아, 음주 문화와 사회 문화라는 그런 교양 과목을 이수했는데요. 그때도 우리나라 역사를 봐더라도 이제 예전 조선시대, 고려시대 때부터 정말 주류 문화가 발전이 많이 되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역사를 보고 하면서 어, 관심이 생겼고요. 그때 처음. 그리고 지금까지 오게 되면서 어, 제가 공공기관에서 하는 그런 대외 활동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한국건강증진개발원이라는 기관을 선택했고 절주 서포터즈로 이렇게 활동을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거는 저희들만 이제 활동한다고 변화가 일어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느끼셔가지고 음주 문화를 조금 이제 경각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네, 지나친 미디어의 음주 소비 조장하는 것도 눈에 밟히고, 간접 광고, 피피엘 같은 그런 광고들도 이제 미디어에서 워낙 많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되게 저희들이 어, 비판적으로 바라봐야 될 부분이라고 또 생각합니다. 네, 어쨌든 어, 첫 라디오다 보니까 오늘은 저희가 뭐 나아갈 그런 방향성과 저희의 활동의 지향점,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제 관심과 주의가 필요하다. 네, 많은 성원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말을 어, 마무리하면서 이제 이 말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라디오는 이제 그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시-, 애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청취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